안녕하세요 여러분, 반갑습니다. 아, 오늘은 좀 주일인데, 예, 장마철인데 참 후덥지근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람을 볼 때에 예, 한 모습이지만은, 사람의 모습으로 한 모습이지만은 예, 겉으로는 아, 정말 사람의 모습으로 다 다니고 있지만 그러나 속은 다릅니다. 속은 달라요. 네. 세상에 기울어져서 세상에 또 어, 묻혀서 또 세상을 중심으로 세상을 향해서 또 그 세상에 매료가 돼서 세상에 미혹돼서 그것을 찾고 그것을 중심으로 그것을 향해서 살아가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오직 마음도 생각도 사상도 이념도 그 모든 것이 세상을 향해서, 그리고 육신적인 모든 것을 다 그 안에서 또 세상의 그 방향을 잡, 세상의 목표를 두고 거기로 치닫는 사람들이 많죠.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교회를 다닌다 하면서도 그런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다 그런다 하는 건 아니죠. 아, 그런 사람이 많다는 겁니다. 그리고 또 하나는 뭐냐면 또 한 사람 모습, 사람의 모습으로 살고 있지만 그러나 그 속은 다르다는 겁니다. 항상 주님을 먼저 찾고 주님을 먼저 생각하고 주님을 중심으로 주님을 대전제하고, 왜 그러냐면 천국에 우리가, 우리 새 생명이 천국에 있지 않습니까? 천국에, 천국에 거듭나서 새 생명이 있습니다. 우리는 육신적으로는 예수님이 십자가를 통해서 우리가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을 때 우리의 육신도 다 못 박아버렸어요. 죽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새 생명으로 거듭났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새 생명으로 거듭났습니다. 그래서 천국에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좋은 말씀을 하나 소개해 드리고자 합니다. 뭐냐면 빌립보서 에, 잠깐 빌립보서 에, 네, 빌립보서 삼 장 이십 절 보면 오직 우리의 시민권은 하늘에 있는지라 거기로서 구원하는 자 곧 주 예수 그리스도를 기다리노니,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여러분, 에, 우리 시민권은 바로 천국에 있습니다. 바로 그 새 생명 있는 바로 그 천국 하나님 품 안에 있죠. 새 생명으로 거듭나서 그 안에 안전한 곳에 있습니다. 영원 부흥토록 천혜의 요새죠. 전지전능하신 그 벽을 누가 뚫겠습니까? 가까이 올 자가 하나도 없습니다. 영원히 안전한 요새이죠. 영원히 안전한 하나님의 나라, 도성. 바로 그 천국 안에 하나님 품 안에 우리가 새 생명으로서 하나님의 자녀로서 있습니다. 그 하나님의 그 새 생명으로 천국에 있는 것이 우리의 본질이고 우리의 대전제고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우리의 핵심이고 바로 우리 자신입니다. 거기에 우리의 주소고 거기에 우리의 시민권이 있다. 사도 바울은 오늘 아까 말씀 속에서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시민권은 바로 천국에 있습니다. 그 새 생명을 중심으로 살아가는 거예요. 주, 이 세상을 살면서도, 이 세상을 통과하면서도 그 새 생명 가운데 살고 있다 이것입니다. 그 하나님 중심 속에 살고 있다. 그러니 모든 포커스가, 모든 정성과 모든 전체적인 모든 우리의 모든 것이 바로 하나님 중심 앞에 맞춰져 있죠. 그래서 하나님 중심 앞에 맞춰지게 되면 하나님을 먼저 찾고 하나님을 먼저 향하고 하나님을 먼저 추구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사모하게 되고 또 하나님께 기도드리게 되고 하나님 말씀을 깨닫게 되고 그것에 주력하게 되고 진리를 깨닫는데 정말 주력하게 되고 말씀을 감사하고 또 사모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온 모든 마음과 목숨과 뜻과 힘을 다해서 주님께 집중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또 하나님 나라에 집중하게끔 되어 있고 새 생명이 거기 있기 때문에 또 그 가운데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항상 주님과 주님을 중심으로 살아가고 있기 때문에 거기에 집중하게끔 되어 있다 이 말씀입니다. 그러니 모든 세상을 이 겉은 사람으로서 살아가고 있지만 마음은 각각 다르다 이것입니다. 마음의 모든 것이 어디로 향하고 어디에 쏠려 있고 어디를 중심으로 대전제하고 살아가고 있느냐. 그래서 어떻게 그 마음의 중심, 바로 하나님 중심 대전제하고 세상을 다스려가고 있고 자기를 처신하고 처리해, 치리해 나가고 있나, 아, 이것이 다른 것이죠. 온통 속에는 그렇게 구성되어 있는 겁니다. 그러나 육신적으로 살게 되면 육신적인 것에 구성이 돼가지고 그것에 쏠리고 세상의 근심과 걱정, 또 세상의 모든 것, 세상으로 향하는 모든 것 매료가 되고 거기서 유행을 찾고 자기 감정에 거기서 모든 것이 집중되고 또 사상과 이념과 모든 생각들이 그곳에 꽉하게 차있기 때문에 육신적으로만 꽉하게 차있기 때문에 그 모든 쏠림과 그 모든 추구하고 집중되는 것이 바로 세상 속으로 이 바로 이렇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다르다는 거예요. 사람의 모습은 똑같지만 속은 다르다, 이 말씀입니다. 자, 우리는 여기에 우리의 시민권은 하나님 그 안에 새생명 가운데 천국 안에 있다. 천국이다. 이렇게 말씀하듯이 이것을 잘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세상 사람들은 육신적으로 사는 사람들은 이렇게 교회 다니거나 또 육신적으로 살거나 하여튼 육신적으로 향하게 되면 바로 하나님과 원수가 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습니다. 그래서 곧 죄를 짓게 되고 실수를 항상 죄를 남발하게 되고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래도 모르고 이렇게 돼가는 겁니다. 자, 주님 중심으로 살아갈 때 죄에 민감하게 되죠. 그래서 왜 그러냐 하면 주님, 주님 안에서 새 생명 가운데서 살아갈 때에 그것을 예민하게끔 되어 있습니다. 네, 그것을 잘 에, 예민하게끔 되어 있고 알게끔 되어 있다 이것입니다. 그래서 바로 그것에 상대하지 말고 미혹되지 말고 항상 주님만을 바라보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님만을 방향을 중심 설정하고 주님 중심으로서 주님을 향해서 질주하게 되는 것이죠. 바로 이것이 다릅니다. 자, 모든 그 삶 전체가 주님을 향하고 있다. 바로 이것이 하나님의 자녀로서 다른 점이고, 또 육신적으로 사는 사람은 세상을 모든 것이 포커스를 거기에 맞춰서 거기로 달려가고 있다. 육신적인 삶의 모습입니다. 여기에 바로 차이가 있는 것입니다. 어마어마한 차이. 천, 천, 음, 천국과 지옥의 차이죠. 바로 이겁니다. 음, 여기서 오늘 말씀을 잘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하나님 안에서 새 생명 가운데서 천국 안에 있으면, 하나님 품 안에 있으면, 거기서 새 생명으로서 있으면 자유함을 누리며 평안을 누리며 정말 그 안에서 말씀 속에서 성장하고 또 진리 속에서 성장하고 그것을 사모하고 진리 안에서 걸어가며 항상 주의 중심과 주님과 동행하면서 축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감사합니다.